어, 저렇게 해서 주변을 열심히 보고 있는데 더 이상 꽃송이는 안 보입니다. 그래서 심산행으로 돌고 있는데 저기에 붉은 딸이 보입니다. 이야, 이거 산만 어, 나무가 이렇게 쓰러져 가지고, 이야, 이게 또 웬일입니까? 자, 아, 딸이 빨갛게 익었습니다. 자, 이게 지금 햇빛이 좀 들어와 가지고 어, 잎이 조금 이상하게 보입니다. 자, 여기가 나무가 쓰러지니까, 자, 햇빛을 좀 많이 어, 봄에 이렇게 보니까, 자, 이렇게 잎이 약간 조금 화상 입은 것처럼 보입니다. 자, 그래도 음, 산만 당그러니 서 있는 모습인데, 자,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, 이게 그 초봄에 그 습설 피해를 많이 입었습니다. 지금 이쪽에